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시청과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민원실에 신용카드 결제 리더기를 설치하여 민원 서비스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각종 민원 서류를 발급하고 나면 수수료를 현금으로 결제하거나 카드 번호를 시스템에 입력하는 방식으로 결제를 진행해 왔는데요. 이런 민원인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김천시가 카드 결제 리더기와 스마트페이 결제 기능을 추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스마트 시대와 함께 시민들의 결제 수단도 현금에서 신용카드나 모바일페이로 변화하고 있다며 시 행정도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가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델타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시월에 개최할 예정이었던 이천이십일 년 농촌체험 페스티벌 행사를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농촌체험 페스티벌은 다중의 인파가 모여 감염 위험성이 크다고 판단하여 김천시는 시민 건강과 안전을 위해 행사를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정부 지침을 준수하여 올해 행사는 취소하고 내년에는 더 알차고 풍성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내년에는 더 알차고 풍성한 프로그램을 준비하여 시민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또한 행사 체험용으로 식재한 고구마를 시월 중에 수확하여 영아 생활시설과 장애인 시설, 무료 급식소 등 사회복지시설에 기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구월 이일 김천복지재단 설립을 위한 발기인 총회 및 창립이사회를 개최하여 정관 및 사업계획, 예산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김천복지재단은 지역 특성에 맞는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법과 제도의 한계로 공적 지원을 받지 못하는 위기가구에 우선 지원하여 촘촘한 복지 안전망을 구축하는 비영리 공익법인입니다. 이날 발기인에는 복지 분야 전문가 등 열두 명으로 구성되었으며 재단 설립 허가 신청과 법인 설립 등기 후 김천복지재단 출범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발기인 열두 명은 누구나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이웃과 시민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행복 공동체를 구현하자며 설립 취지문을 채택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구월 이일 여성 농업인의 일자리 선택의 폭을 넓히기 위한 전문 자격 취득 교육을 개강했습니다.
농촌 여성 일자리 창출 교육은 정리 수납 전문가 이 급, 한방 꽃차 소믈리에 삼 급 두 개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교육 과정은 여성 농업인의 전문기술 습득뿐 아니라 경제활동 기반을 조성함으로써 일자리를 창출하고 행복한 농촌 생활을 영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이번 교육을 통해 농촌 여성들의 직업적 자존감을 고취시키고 농촌 경제의 자주적인 개체로 성장할 수 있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김천시에서 나는 샤인머스켓은 당도가 높고 맛이 뛰어나 명성이 자자한데요. 기존의 연두빛 샤인머스켓이 아닌 붉은 샤인머스켓이 김천에서 첫 수확을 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확한 붉은 샤인머스켓은 감문면 서경원 농가에서 샤인머스켓과 윙크를 교배시켜 탄생한 신품종으로 일반 샤인머스켓보다 빠른 팔월 하순경에 수확하여 당도가 높고 과육이 연한 것이 특징입니다. 서경원 농가는 최상의 자연 환경을 갖고 있는 감문면에서 소비자의 요구에 발맞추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다며 붉은 샤인머스켓은 감문면의 특색 있는 브랜드를 키워 농가 소득 증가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것은 붉은 샤인머스켓입니다. 이 붉은 샤인머스켓은 이 년 전 김충석 시장님께서 샤인머스켓 가격 폭락에 대비하여 어, 시범사업을 감문의 청년들에게 맡기셨고, 그리고 우리가 연구 노력한 결과 출하자 조직까지 만들어 이 붉은 샤인을 서울의 콜드체인 씨유그룹의 전량 샤인머스켓 가격의 두 배를 받고 출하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